8번입니다. A분의 6을 소수로 나타내면 순환소수가 된다고 합니다. A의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물어보았네요. 그럼 1번부터 각각 하나씩 대입해 보도록 할게요. 자, 16분의 6은요. 약분해 주시면 8분의 3이 되는 거죠. 얘는 2의 세제곱분의 3이니까 얘는 유한소수입니다. 자, 두 번째 20 대입해 주시면 20분의 6, 얘도 약분해 주시면 10분의 3이죠. 얘도 마찬가지로 유한소수가 되는 거네요. 자, 3번 보겠습니다. 3번 24분의 6, 얘도 약분해 주시면 여기가 4분의 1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유한소수가 됩니다. 자, 4번 28분의 6, 얘는 약분해 주시면 14분의 3이 되는데 얘는 2 곱하기 7분의 3이죠. 지금 보시면 2와 5가 아닌 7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답은 4번이 되는 거겠네요. 자, 마지막 5번 얘도 한번 보시면 32분의 6, 그래서 약분해 주시면 여기는 16분의 3이 됩니다. 얘는 2의 4제곱분의 3이 되기 때문에 유한소수겠죠? 자, 정답 4번 체크하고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